자, 자율주행의 시대에 테슬라는 어디까지 왔을까요? 에프에스디에 에이아이 그록이 들어온다는 소문부터 유월 이십이일 오스틴 로보택시 런칭을 앞두고 벌어지고 있는 기술 논쟁, 그리고 테슬라를 팔아야 한다라는 월가의 경고까지 오늘은 테슬라를 둘러싼 기대와 회의, 비전과 그 현실의 충돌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테슬라 차량 안에서 조만간 에이아이와 대화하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성격을 고를 수 있는 에이아이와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최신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버전 이공이오 이공에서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포착되었다고 하고, 이번 분석은 테슬라 해커로 유명한 그린 디 올리에서 공개됐는데요. 이 코드 안에 무려 열두 가지 이상의 그록 성격 모드가 있다고 합니다. 자, 모드를 한번 보면 논쟁적인 모드 또는 의사 모드, 명상가 모드와 아이에게 말을 해주는 이야기꾼 모드, 또 약간은 도발적인 모드와 낭만적인 모드, 그리고 섹시한 모드까지 있다고 하는데, 이 단순한 음성 비서가 아니라 성격을 가진 에이아이 인터페이스가 들어가게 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즉 차량 안에서 논리적인 조수와 대화할 수도 있고 명상가 스타일로 이 조언을 들을 수도 있다는 건데, 일론 머스크는 지난 일월 그록은 모든 테슬라 차량에 들어갈 것이라고 했지만 이번 코드 분석 결과에 따르면 에이엠디 기반 하드웨어를 탑재한 차량만 지원될 가능성도 나오고 있고, 즉 이전 세대 인텔 칩 차량은 초반에는 지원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성격별 그록 기능이 단지 아이콘만 추가된 게 아니라 이 구조 자체가 이미 완성 단계에 가까워졌고 출시 시점도 여름 중으로 예상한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차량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요. 과연 월가에서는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대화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평가를 내릴지도 궁금해집니다. 자, 이번엔 월가의 차가운 시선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투자사인 구겐하임의 애널리스트는 최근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테슬라에 대해 여전히 매도 의견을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로보택시 사업은 아직 기술적으로 실현이 불가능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현재 주가는 현실보다 한참 앞서 나가 있다며 상당히 부정적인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그럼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식에 매도 의견이 붙었어요. 만약 제가 매도라는 단어를 지우고 읽는다면 저는 매수할 거예요. 로보택시와 전체 시장 가능성에 관한 거죠.
처음에는 테슬라가 잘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걸 보고 테슬라 주식을 절대 매도하지 않을 거예요.
지난주 방송에서 크레이머가 구겐하임의 테슬라 매도 의견에 대해 반박하며 한 말이죠. 그 의견은 로보택시 추진의 잠재적 위험을 다뤘어요. 유월 이십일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고 오늘 그 매도 의견을 낸 구겐하임의 분석가 론 예브스투코프와 함께합니다. 우리는 이 주식의 가격과 펀더멘털 간의 괴리에 대해 점점 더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당신에게 혼란스러웠나요?
우리가 주식을 매도로 하향 조정한 시점으로 돌아가 보면 이천이십오 년 수익 전망이 우리가 매도를 권고했을 때 십 달러에서 이제 일 점 사 달러로 떨어졌어요. 그걸 알았다면 다시 매도했을 겁니다. 주식 가치의 상당 부분이 로보택시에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문제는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기술적 장벽이 엄청나다는 점이에요. 궁극적으로 시장 가능성을 여는 건 매우 어려울 거예요. 미국은 그렇게 밀도가 높지 않으니까요. 마일당 비용을 차 소유를 대체할 만큼 낮추는 것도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식이 이천삼십오 년에서 이천사십 년 사이에 전체 이동 마일의 십 퍼센트가 로보택시 네트워크에서 이루어질 거라는 전망을 반영하고 있다고 봐요.
하지만 시장 가능성을 얘기할 때 웨이모나 다른 플레이어에 대해서도 그다지 열광하지 않을 것 같네요.
우리는 웨이모를 공식적으로 다루지 않아요. 우리가 보는 건 로보택시의 단기적 기회, 여기서 단기란 오 년 이상을 의미하는데 주로 ride sharing을 보완하거나 대체하는 거예요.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질문은 이게 ride sharing을 완전히 대체할지 아니면 ride sharing 네트워크를 보강하는 데 쓰일지예요. 우리는 ride sharing 산업을 다루지 않지만 그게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더 중요한 논쟁이라고 생각해요.
그들이 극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기술적 문제들은 뭔가요?
에프에스디 데이터가 매우 제한적이에요. 테슬라는 그 데이터를 꽤 비밀스럽게 관리하죠. 하지만 온라인에서 널리 볼 수 있는 에프에스디 데이터를 보면 시스템이 안개, 비, 직사광선에서 어려움을 겪어요. 일론은 지난 컨퍼런스 콜에서 그건 자신이 걱정하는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가진 데이터와 전문가들의 의견은 카메라만 사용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은 특정 날씨 조건에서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제안해요. 날씨가 좋든 나쁘든 작동하지 않으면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운영하기 힘들죠. 왜냐하면 수요는 날씨가 최악일 때 가장 높으니까요.
그래서 그 문제를 극복했다는 신호는 없나요? 일론은 분명히 웨이모의 라이다나 레이더보다 우리가 더 낫다고 하죠. 우리의 신경망과 데이터가 단기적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요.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가 본 데이터로는 그들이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증거가 없어요. 하지만 그들의 공개 메시지에 따르면 곧 해결할 거라고 매우 자신 있어 하죠. 우리가 어려움을 느끼는 건 만약 그들이 카메라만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나 운영 시간과 규모가 제한적이라면 결국 이 시장 가능성은 열리지 않을 거예요. 아니면 다른 제공자가 해결할 수도 있죠. 그리고 만약 그들이 약속했던 방식과 다르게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면 테슬라가 약속했던 것과 다르게 됩니다. 몇 주 후 시작되는 오스틴의 방식은 에프에스디의 다른 버전이에요. 일론이 공개적으로 말했죠. 그건 네 개 변수가 네 배나 많아요. 그러면 현재 테슬라 차량의 컴퓨터, 즉 차량 내 추론 컴퓨팅이 에프에스디를 실행할 만큼 충분히 강력한지에 대한 질문이 생겨요. 만약 기존 차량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논리를 충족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시장의 십 퍼센트라도 여는데 앞으로 십오 년 동안 오천억 달러 정도의 지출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사업은 현재 현금을 소모하는 사업이에요.
특히 세액공제도 사라질 가능성이 있죠. 그건 그들에게 또 다른 역풍이 될 거예요. 맞죠?
세액공제는 분명히 사업에 타격을 줄 것이며 모든 전기차의 역풍이 될 겁니다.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있고 샤오미, 비와이디와 경쟁이 치열하죠. 우리는 중국에서 성장 동력을 잃었다고 보고 미국과 유럽에서도 성장 여부는 논쟁거리입니다. 모델 Y와 모델 삼의 리프레시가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올해 현금 소모가 확실하다고 자신해요. 문제는 내년에도 현금을 소모할지예요. 그리고 그건 그들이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투자하기 전이에요. 투자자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건 일조 달러 가치로 평가받는 사업이 자유 현금 흐름을 전혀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테슬라의 매도 등급을 준 것을 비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공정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사천오백억 달러 가치로 평가받는 사업이 현금 흐름을 전혀 만들지 못한다면 그건 비관적인 비평이 아닙니다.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이 분석에 모두 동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테슬라가 중국에서 샤오미와 비와이디의 경쟁으로 성장의 동력을 잃었다고 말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데이터를 보면 이야기가 좀 다르고 테슬라 모델 Y는 이십만 대 이상, 모델 쓰리는 십일만 대 이상을 판매하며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 일 위와 이 위를 나란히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호주의 오월 전기차 시장도 테슬라가 일 위를 기록했고 여전히 테슬라는 글로벌 시장에서 압도적인 리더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비판도 완전히 일치하진 않는데요. 애널리스트는 에프에스디가 악천후에 취약하다고 말하지만 테슬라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형 하드웨어 사 카메라와 이 테슬라 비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비와 안개, 역광 등에 대한 인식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역광의 인식 문제도 있었지만 이후 이를 교훈 삼아 역광 문제를 주로 처리할 수 있는 영상의 알고리즘 개선과 화이트 밸런스 조정 등의 소프트웨어 최적화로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테슬라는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업데이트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월가는 너무 앞서간 테슬라라며 우려를 표하고 있지만 현실 속 테슬라는 꾸준히 기술을 개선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여전히 판매와 브랜드, 데이터를 모두 갖춘 선두주자라는 점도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테슬라는 로보택시 경쟁에서 정말 승리할 수 있을까요? 블룸버그에서 말하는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사의 주요 헤드라인은 테슬라의 차량 비용이 웨이모의 칠분의 일 정도라는 점이에요.
스티브, 왜 이 점에 그렇게 주목하신 건가요?
전 그게 상업적 기반, 대규모 보급에 있어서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Well, I think I think it's a critical piece in getting it on a commercial basis, on a mass scale basis.
그리고 아시다시피 투자 회수 기간도 중요하죠.
If you can produce cars at a fraction of the price, uh, look, you can get many vehicles out on the road, and also.
차량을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차량을 도로 위에 배치할 수 있어요. 게다가 운영하는 사람도 더 빨리 수익을 회수할 수 있죠.
당신이 정말 강조한 건 웨이모가 실제 차량을 거의 생산하지 않는 반면 테슬라는 이미 수십만, 수백만 대의 차량을 도로에 내놓았다는 점이에요. 그게 중요한 핵심인가요?
그건 핵심 차이점 중 하나죠.
Uh, that's one factor. I think technology is also important.
하지만 기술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I, I look, I don't want to discount Waymo, uh, technology.
웨이모의 기술을 폄하하고 싶진 않아요. 그들도 도로에 차량을 꽤 운행하고 있고 잘 작동하고 있죠.
I think, you know, they've have, have had a number of cars on the road.
물론 여기저기 약간의 문제는 있겠지만요.
It's working. Uh, uh, but look, I think, uh, if you look at Tesla's technology and their approach with cameras, it's just much easier to scale.
하지만 테슬라의 기술과 카메라를 활용한 그들의 접근 방식을 보면 확장이 훨씬 쉬워요. 특히 최근 소식을 보면 중국이 시장을 개방해서 테슬라가 중국 내 훈련 데이터를 해외로 내보낼 수 있게 됐어요.
Uh, and especially now, if you look at, uh, the recent news, the, the China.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확장에 큰 승리죠.
저는 오늘 아침 최신 버전의 완전 자율주행 감독 시스템을 사용해서 집에서 스튜디오까지 오십 킬로미터를 이동했어요. 매일 그렇게 하죠.
Yeah.
당신은 분명히 그게 아직 레벨 이 시스템이라고 했어요. 기술적으로 운전석에 아무도 없이 차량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의 도약은 언제쯤 가능할까요?
그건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Uh, that's, that's gonna be a while. I, I have to admittedly say it's gonna be a while.
솔직히 말해서 꽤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I think the consumer needs to get gold standard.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는 게 중요하죠.
It's gonna be, you know, if, if a car is ninety-nine point nine nine percent, uh, accurate, I think then the consumer will be more confident.
차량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인다면 그때 소비자들이 더 신뢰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항상 소비자가 어느 정도 모니터링을 하게 될 거예요.
We're not at that stage where you see, you know, this is not an iRobot movie that, that, uh, Will Smith.
아직은 윌 스미스가 출연했던 아이, 로봇, 영화처럼 차가 스스로 운전하고 결정을 내리는 단계는 아니에요.
We're not at that, uh, at that moment yet.
아직 그 시점은 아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훈련 데이터예요.
But, uh, what's really important is the training data.
여기서 테슬라가 강점을 발휘하죠. 전 세계에서 엄청난 양의 훈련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And that's where Tesla also comes in as well, where they have just tons of training data.
자, 영상을 다 봤는데 블룸버그에서는 테슬라가 웨이모보다 차량 생산 단가가 일곱 배나 저렴하다고 말하고 이미 수백만 대의 차량을 도로에 깔아놨다는 점을 강점으로 말합니다. 테슬라는 빠르게 대량으로 실전 투입이 가능한 자율주행차를 만들어내고 있고, 반면 웨이모는 속도와 양산에서는 느리고 제한적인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결국 웨이모는 차를 직접 생산하지 않는다는 결정적인 한계가 있고 또 확장에서도 제약이 있게 됩니다. 자, 반면 테슬라는 이미 전 세계에 수백만 대의 카메라 기반 차량을 보급했고 그 차들이 매일 도로 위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학습하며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 먼저 더 넓게 실제 시장에 안착하느냐가 중요한 상황에서 이런 테슬라의 확장 능력은 결정적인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모든 곳이 테슬라에 호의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제 유럽에서 불거진 새로운 변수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유럽으로 돌려보면 정치 뉴스와 같은 자율주행 이슈가 터졌는데요. 이 스웨덴 교통청이 최근 테슬라 에프에스디 테스트에 전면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이유는 운전자 없는 차량의 사고 시 책임 소재가 불명확하다라는 이유를 들고 있는데, 이 발표가 이상하게도 스웨덴 국부펀드가 이 테슬라 주식을 전량 매도한 직후 나왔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너무 수상합니다. 마치 테슬라 주식을 모두 팔자마자 바로 규제를 걸어버린 셈인데요. 게다가 이 조치가 가진 의미는 단순한 규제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유럽 내에서 스웨덴만 자율주행 기술을 스스로 차단하게 되는 셈인데, 지금 테슬라는 프랑스와 네덜란드, 이탈리아, 로마 등 다른 유럽 주요 국가에서 에프에스디 베타 테스트를 실제로 진행 중입니다. 자, 자율주행의 정식 서비스는 아니지만 도로에서의 데이터 확보와 기술의 최적화를 위해서 중요한 단계들을 거치고 있는데, 현재 스웨덴은 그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건 단순히 테슬라를 막겠다는 문제가 아니라 자율주행 산업 전체를 막는 문제이고, 이 테슬라 입장에서도 아쉽겠지만 더 큰 손실은 스웨덴의 시민과 또 산업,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미래의 혁신의 속도에 있습니다. 자, 이 결정은 앞으로 어떤 여파를 만들게 될지, 그리고 다른 유럽 국가들은 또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떤 길을 선택할지에 따라 유럽 내 기술의 경쟁은 그 지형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월가에서는 테슬라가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테슬라는 이미 출발을 했고 누구보다 앞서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불과 육 일 후인 유월 이십이일 오스틴에서 공개될 로보택시의 런칭을 통해 현실로 확인될 겁니다. 자, 테슬라가 또 한 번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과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